네, 삼 라운드 경기 전부 끝나게 되었습니다. 네, FA컵 삼 라운드가 끝났고요. 어, 이번 FA컵 삼 라운드 같은 경우는 이변이 좀 많았습니다. 일단 FA컵 삼 라운드에는 네, K리그 원, 네, 여덟 팀이 참가할 예정이고요. 나머지 아챔 진출이 확정된 네, 전북, 울산, 대구, 포항 같은 경우는 네, 사 라운드에 출전할 예정입니다. 그래가지고 이 라운드 상대 열여섯 팀이랑 이십사 강전을 치르게 되었고요. 여기서 이긴 팀이 사 라운드에 진출합니다. 그래서 삼 라운드 네, 사월 십사일 일요일날 펼쳐졌는데요. 어, 일단 첫 번째 경기 유일하게 세미프로 대 세미프로 경기였죠. 포천 시민하고 양주 시민의 경기였죠. 이 경기에서 영 대 이로 양주 시민이 이겼습니다. 그래서 K리그 쓰리 팀이 이기면서 마지막 남은, 마지막 남은 포천 시민 K리그 사 팀이 탈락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랬고요. 두 번째 대전 하나시티즌하고 수원 삼성 블루윙즈의 경기. 경기 결과는 일 대 이로 수원 삼성이 이겼는데요. 네, 경기 내용 자체는 두 팀 다 비등비등했어요. 막상 막하의 결과가 보여졌고, 대전 하나 같은 경우는 네, 바이어 선수의 피케이 실축, 그게 아무래도 상당히 아쉬울 것 같고요. 네, 그러면서 바이어 선수가 끝까지 본인이 실수를 만회하고자 열심히 뛰어줬지만 골이 터지지 않았고 수원 삼성이 다음 라운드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자, 다음 인천하고 안양 경기. 네, 어찌 보면은 이 경기가 가장 미스테리한 경기였죠. 네, 뭐 언더독이 뭐, 뭐 나올 수도 있겠지만, 네, 하부리그 팀이 뭐 상, 상위 리그 팀을 잡는 뭐 그런 경우도 물론 나올 수 있겠지만 이렇게 큰 점수차로 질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죠. 네, 인천이 네, 아무리 네, 강등권에 있는 팀이다 하더라도 네, 이렇게 크게 질 줄 몰랐는데 경기 내용 자체는 네, 안양이 K리그 원 팀이고 인천이 K리그 투 팀이라 라고 말해도 네, 믿을 정도로 네, 모르는 사람한테 누가 K리그 원 팀이냐고 물어보면은 백 퍼센트 안양을 찍을 겁니다. 네, 그럴 정도로 인천이 완전히 밀렸어요. 경기 내용에서. 뒤에 또 이제 K리그 투 팀이 이제 올라간 경우가 몇 번 보이는데요. 뭐 K리그 쓰리 팀이 올라간 경우도 있고 몇 번 보이긴 하는데, 네, 그 경기 다 네, 막상막하로 싸우다가 밀려가지고 이제 진 경우인데 이 경기는 완전히 밀렸어요. 인천이. 네, 구십 분 내내 안양의 공격에 그냥 속수무책으로 당했어요.
네, 오히려 네, 세 골 들어간 게 다행이다 할 정도로 몇 번 더 찬스가 있었는데 네, 다행히 추가골이 터지지 않았고 네, 그렇게 삼 대 영으로 안양이 다음 라운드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렇게 가게 되었고, 자, 이 경기도 네, 언더독이죠. 네, 김해시청하고 부천에프씨의 경기였죠. 네, 정규 시간 내에서는 네, 양팀 다 한 골씩 후반전에 나오면서 일 대 일 무승부로 끝났고요. 거기에다가 연장전까지 추가 득점이 없었고 페널티킥에서 네, 이제 역시나 공이 둥근 게 네, 페널티킥까지 가면 누가 이길지 몰라요. 네, 하부리그 팀이 상부리그 팀에 이제 잡을 수도 있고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누가 이길지 모릅니다. 그래가지고 김해시청이 사 대 삼으로 부천에프씨를 잡았습니다. 그러면서 K리그 투, 쓰리 팀이 네, 두 번째로 올라오게 되었고요. 자, 그리고 김천 상무하고 제주 유나이티드. 이 경기 같은 경우는 뭐 김천 상무가 뭐 리그 안에서는 네, 지금 전력 자체나 스쿼드 자체나 네, K리그 투를 넘어섰다. 탈 K리그 투, 네, 뭐 K리그 원급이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정작 리그에서는 네, 그렇게 순위가 높지는 않지만 어, 에프에이컵에서는 네, 나름대로 대단한 활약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김천 상무가 네, 저번 경기에서도 네, 크게 이겼고, 네, 여기 보면은 여기 있네. 평택시티즌하고 김천 상무 이 경기에서 홈 경기였는데 팔 대 영으로 이겼거든요. 이, 이 경기가 개막전이었어요. 이제 홈 개막전이었는데, 네, 물론 보통은 K리그 투 홈 개막전이 개막전을 치지만 에프에이컵까지 포함하면 저 평택시티즌 경기가 네, 홈 개막전이었어요. 이 경기에서 팔 대 영으로 이겼는데, 자, 이번에도 네, 프로팀인 일 위, 이제 K리그 원 팀인 제주를 일 대 영으로 잡았습니다. 그러면서 K리그 원급의 실력을 보여줬고요. 자, 그리고 성남이랑 부산의 경기. 경기 내용은 어, 오히려 부산이 좋았어요. 경기 내용 자체는 부산이 좋았는데, 네, 부산이 아쉬운 점이 네, 확실히 마무리해줄 선수가 오늘 전체적으로 골 결정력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좀 아쉬운 경기를 보여줬고, 성남이 결국 한 골을 넣으면서 네, 일 대 영으로 성남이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네, K리그 투 팀하고 K리그 투 팀의 경기, 안산과 충남아산의 경기였죠. 네, 아스나위 선수는 네, 이제 선발로 나오지 않았고, 아무래도 이제 네, 주중 경기다 보니까 로테이션을 돌린 것 같아요. 네, 좋게 해석하면은 네, 아스나위 선수가 네, 주전급 선수라, 주성, 주전급 선수라서 어찌 보면 좀 이제 휴식을 준 거일 수도 네, 있겠네요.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네.
어쨌든 경기 내용은 네, 안산이 아직은 솔직히 말하면 강팀이 아니다. K리그 원에 승격하기는 좀 이른 팀이다. 뭐 K리그 원 승격까지는 모르더라도 K리그 투 안에서는 네, 상위권 팀이 아니다라는 것을 네, 확실히 보여줬고, 경기 내용도 충남아산이 작년에 비해서 많이 달라졌어요. 많이 달라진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일 대 영으로 이겼고요. 자, 다음 네, 청주에프씨랑 강원 경기였는데요. 어, 경기 내용은 K리그 쓰리 팀 청주에프씨가 나름대로 잘 싸웠어요. 강원을 상대로 나름대로 고군분투하면서 잘 싸웠는데 네, 마지막에 강원의 벽을 넘기는 힘들었고요. 그러면서 강원이 이 대 일로 이기게 되었습니다. 자, 다음은 여러분들이 네, 기대하신 네, 서울과 서울 이랜드의 네, 서울 더비 경기였고요. 네, 물론 서울 더비라 하더라도 솔직히 제가 생각하기에는 K리그 원 팀이기도 하고 네, 나름대로 리그 안에서도 네, 육 위 안에 들고 있는 네, 파이널 A 안에 들고 있는 이제 서울이 올라가지 않을까, 이기지 않을까 생각했는데요. 뚜껑을 열어보니까 네, 서울 이랜드가 일 대 영으로 이겼습니다. 후반 네, 팔십 분 넘어가서 레안드로 선수가 헤딩골로 네, 에프에이컵에서는 브이에이아르이 네, 적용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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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통 같으면 그 상황이면 한번 브이에이아르을 돌려보겠지만 브이에이아르은 네, 사 강전하고 결승전만 적용됩니다. 네, 그래가지고 브이에이아르 없이 골이 인정됐고요. 그러면서 선제골을 넣었고 그 이후에도 나름대로 공격을 이어갔지만 네, 추가골이 터지지 않았고 오히려 경기 끝나기 몇 분 전, 이제 몇 초 전에 골을 먹힐 뻔했어요. 물론 핸드볼로 취소되긴 했지만 골망을 한 번 더 흔들긴 했습니다. 네, 골망 흔든 다음에 이제 서울 이제 양한빈 골키퍼가 급하게 찼는데요. 네, 급하게 찼지만 추가골이 나오지 않았고 결국 그대로 끝났습니다. 그러면서 네, K리그 역사상 첫 서울 더비 같은 경우는 네, 서울 이랜드의 언더독으로 끝나게 되었습니다. 경기 인터뷰 끝나고 네, 정정용 감독님이 어, 서울 이랜드 정정용 감독님이 다음에는 네, 서울을 동등한 위치에서 겨뤄보고 싶다 그렇게 얘기하면서 서울 이랜드는 네, 일 부 리그에 승격하겠다라는 입장도 보였고요. 레안드로 선수가 이제 감독님이 에이씨엘도 네, 에이씨엘이 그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예요. 아챔을 노려볼 수 있겠, 있겠다라고 얘기하면서 네, 팀의 이제 뭐라고 하지? 큰 그림에 동의하는 모습도 보여주면서 선수들끼리 호흡도 잘 보-, 잘 맞아 보였고요.
경기 내용은 솔직히 서울이 썩 좋은 경기력은 아니었어요. 왜냐면은 지금 뭐 박주영 선수도 빠지고 기성용 선수도 지금 부상이고요. 그나마 좀 잘한 선수가 오스마르랑 팔로세비치인데요. 문제는 오스마르하고 팔로세비치가 이제 공을 전달해 주는데 뭐 전방에서 뭐 이렇다 공격할 선수가 없어요. 뭐 정한빈 선수가 예, 좋은 이제 움직임을 보여주긴 했지만 한 명으로는 부족합니다. 한 명으로 부족한 모습을 보였고, 그러다 보니까 확실히 결정해 줄 수 있는 선수가 많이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다 할 공격이 나오지 못했고, 결국 네, 레안드로 선수의 빠른 발, 네, 그 골로 마지막에 골이 취소되긴 했지만 레안드로 선수의 역습할 때 얼마나 대단한 선수인가, K리그 원에서도 통할 수 있겠구나라는 것을 이번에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서울 이랜드가 이기게 되었고요. 자, 다음 경남에프씨랑 목포의 경기인데요. 네, 정규 시간 내에서는 일 대 일로 끝났어요. 하지만 네, 연장 후반전에 네, 두 골이 터지면서 네, 결국에는 네, 승부차기까지 갔으면은 경남도 위에 지금 프로팀처럼 전부 다 페널티킥에서 질 수도 있었어요. 이상하게 네, 프로팀이 세미 프로팀을 만나면은 이번 라운드에서는 전부 졌거든요. 그래가지고 페널티킥까지 가면 마냥 불리했겠지만 결국 네, 연장전에 골을 넣으면서 경남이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자, 다음 부산교통공사 대 광주에프씨 경기 내용 자체는 네, 이 대 이 무승부로 끝났고요. 그리고 네, 연장전까지 추가 득점이 없었죠. 네, 사실 이 대 이 골 같은 경우도 네, 광주가 전반전에 두 골 넣었다가 후반 막판에 두 골을 먹힌 거예요. 네, 경기, 경기 결과적으로 봤을 때 페널티킥에서 이제 승부차기에서 오 대 삼으로 부산교통공사가 이기면서 광주 같은 경우는 네, 마지막 후반전에 못 버틴 게 아쉬워요. 마지막 후반전에 체력이 떨어졌거나 네, 집중력이 떨어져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 대 영으로 이기고 있다가 이 대 이로 먹히고 네, 승부차기까지 가서 진 경우에는 네, 광주 입장에서는 이게 에프에이컵만 아니라 네, 리그 경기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광주가 지금 뭐 펠리페 선수를 가지고 나름대로 그래도 좋은 축구를 보여주고 있는데 어, 그 흐름을 이제 끊을 수도 있어요. 흐름이, 축구라는 건 또 흐름이 중요한 종목이기 때문에 광주 입장에서는 네, 흐름을 다시 다잡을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고요. 수원에프씨랑 전남의 경기죠. 네, 정규 시간 내에서는 일 대 일 무승부로 끝났고요. 마지막 좀 피케이가 장관이었는데요. 네, 계속 이제 맞고 막히는, 네, 막 경기가 보였고, 마지막까지 네, 누가 <laughs> 올라갈지 모를 정도로 네가 막히면은 나도 막는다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막았고, 승부차기에서 결국 마지막에 수원에프씨 선수가 이제 골대를 맞췄거든요. 네, 안타깝게 들어가지 못하고 전남 선수가 넣으면서 사 대 오로 전남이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어찌 보면 이 경기도 네, 언더독이라고도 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서 사 라운드 십육 강전, 네, 현재 진행, 네, 현재까지 나온 바로는 네, 오월 이십육일 네, 수요일날 진행할 예정이고요. 일단 진출팀을 보자면은 네, K리그 원 일곱 팀, K리그 투 여섯 팀, K리그 쓰리 세 팀이 올라왔고요. 생각보다는 하부리그 팀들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특히나 네, K리그 원 팀하고 K리그 투 팀 같은 경우는 상당히 비슷해졌고요, 숫자가. 이 중에 K리그 일곱 팀 중에 네 팀 같은 경우는 네, 지금 아챔 진출팀이기 때문에 자동 진출한 거거든요. 그렇게 생각하면은 네, K리그 투 팀이 삼 라운드에서 많이 올라왔어요. 그만큼 언더독이 많이 나왔고요. 제가 예상한 것보다는 네, 하부리그 팀들이 상당히 많이 분포해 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사 라운드 경기 네, 대진표가 이렇게 짜져 있고요. 자, 먼저 네, 전북현대 같은 경우는 네, 이제 누가 이기든 간에 네, 세미프로 팀하고 붙게 될 예정이었는데 네, K리그 쓰리 팀인 양주시민이 올라오게 되었고요. 자, 그리고 네, 수원하고 안양 경기 네, K리그 원 팀하고 K리그 투 팀이 네, 맞붙게 되었습니다. 안양 입장에서는 인천도 잡았기 때문에 어, 수원도 네, 나름대로 네, 해볼 만한 네, 상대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이 경기도 K리그 원 팀이랑 쓰리 팀이 붙게 될 예정인데 대구에프씨랑 네, 김해시청의 경기, 네, 이렇게 왼쪽에 있는 팀이 홈팀입니다. 정상적으로 진행되면은 네, 뭐 K 이 라운드처럼 이렇게 가끔씩 홈 경기를 포기하고 바꾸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런 경우를 제외하고는 네, 웬만하면 이 방식대로 네, 진행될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네, 김천 상무랑 성남에프씨, 뭐 김천 상무는 앞서 본 것처럼 제주도 이기고 와가지고 사실 K리그 투 팀이 아니라 스쿼드만 봐서는 예, K리그 원 팀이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네, 성남 입장에서는 바짝 긴장해야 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충남 아산하고 포항 스틸러스, K리그 투 팀이랑 K리그 원 팀이 네, 붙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K리그 원 팀이랑 투 팀이 또 붙게 되었는데요. 강원이랑 네, 서울 이랜드가 서울 더비에서 이기고 온 서울 이랜드가 네, 강원 원정을 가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울산현대랑 경남에프씨 네, 이렇게 또 붙게 되었고, 자, 또 이제 K리그 쓰리 팀인 네, 유일하게 이 방식대로 진행되면은 네, 부산교통공사 홈구장으로 이제 펼쳐질 예정, 예, 예정이겠고요. 자, 부산교통공사랑 전남 드래곤즈가 네, K리그 쓰리 팀이랑 투 팀이 서로 맞붙게 되었습니다. 이러면서 총 여덟 경기 네, 열여섯 팀의 대진이 전부 나오게 되었고요. 이 다음부터는 이제 아주 간단합니다. 이기는 팀이 올라가고 지는 팀이 탈락합니다. 아주 간단한 방식이기 때문에 이 방식대로 토너먼트로 십육 강, 팔 강, 사 강, 뭐 사 강은 아직 어떻게 진행될지 나오지 않았는데 원래 방식대로라면은 네, 일 차전, 이 차전을 네, 나눠서 치러야 되는데요. 작년에는 결승전만 일, 이 차전 치렀죠. 코로나십구 때문에 일정이 미뤄지면서 네, 일정을 축소해서 치렀는데요. 올해까지 적용된다면은 네, 이제 사 강 경기도 일, 이 차전이 안 치러질 가능성이 있지만 제 생각에는 네, 올해 같은 경우는 이제 코로나십구도 생각해가지고 이제 뭐 일정을 짜고 있기 때문에 뭐 웬만하면은 일, 이 차전으로 원래 방식대로 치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뭐 결승전도 역시나 일, 이 차전으로 네, 상황은 적어도 단판을 치르더라도 결승전은 적어도 일, 이 차전으로 치를 것 같습니다. 네, 아직 팔 강부터 일정은 나오지 않았고요. 십육 강전이 끝나거나 네, 십육 강전 바로 직전에 네, 그 다음 일정이 네, 나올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일정은 아무래도 정상적으로 진행된다면은 아챔이 지금 유월 달부터 있기 때문에 어, 그것도 생각해야 하거든요. 그, 그것부터 생각한다면은 네, 아챔 이후로 아무래도 에프에이컵이 미뤄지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그게 아니라면은 네, 아챔 바로 직전에 치를 수도 있는데 제 생각에는 뭐 미뤄질 것 같아요. 네. 이제 아챔 끝나고 팔월 넘어서 경기가 될 것 같고요.
자, 어쨌든 삼 라운드 경기 이렇게 끝났고, 네, 저는 다음 사 라운드 경기 네, 오월 이십육일 네, 수요일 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재밌게 보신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빠이.